이 태블릿 정가 주고 사시면 손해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탭 S11 울트라를 더 싸게 더 현명하게 사는 방법과 256GB 대 512, 그 다음에 와이파이 대 셀룰러, 어떤 조합이 진짜 가성비인지 2분 만에 싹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정품 매장에서 사는 것보다 공식 리셀러 사이트에서 사는 걸 추천드려요. 리셀러몰에서 정품 인증 제품이라 해지도 가능하고 무이자 할부 제휴카드 포인트 적립 자체 할인을 받아서 6에서 최대 25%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 배송도 빨라서 1일 안에 도착 가능해요. 리셀러몰 방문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 우선 용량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영상 편집, 사진, 문서 작업 자주 하신다면 512GB 강력 추천드립니다. 기본 용량이 클수록 속도도 빠르고 안정성도 높아서 확실히 체감됩니다. 반면 일반적인 사용만 하신다면 256GB도 충분합니다. 또 외부에서도 자주 사용하신다면 셀룰러 모델이 훨씬 편리합니다. 테더링 없이 단독 인터넷 사용 가능하거든요. 주로 집이나 카페에서만 쓰신다면 와이파이 모델이 가성비 좋습니다. 갤럭시탭 S11 울트라, 지금이 혜택 가장 좋은 시기인 거 아시죠? 제품만 좋은 게 아니라 구매 방법도 똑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